이 년여 전에 여러 교단들 총회를 마쳤을 때입니다. 가을이죠. 그러니까 코로나 이 년이 지나간 이후에 총회 모여가지고 통계가 나왔는데 여섯 개 중요 장로교단들, 뭐 고신, 합동, 통합 등등 이렇게 해서 그 교단들의 통계에 코로나 이 년 기간 동안에 어, 교인이 오십오만 명이 줄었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별로 안 놀라시는군요. 예. 그 고신교단도 이만 명 이상이 줄었습니다. 교회들마다 긴장할 수밖에 없는 통계입니다. 코로나가 주 원인이지요. 그러나 제가 보기에 더 중요한 것은 다시 교회로 돌아오고 싶은 의미를 찾지 못해서입니다. 교회에 와서 롤 모델을 보지 못해서입니다. 교회 목사와 중직자들의 세속화가 너무 심각해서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그건 우리가 종이라는 말입니다. 종이 주인 행세하면 안 됩니다. 종은 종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우리에게 기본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본문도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오늘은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자유를 포기하는 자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을 하고자 합니다. 아주 오래전에, 수십 년 전 이야기입니다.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은 토요일 저녁이 되면 늘 가족들과 함께 고기를 구워 먹었습니다. 교인들이 가끔 비판도 했습니다. 심방은 열심히 안 다니고 고기만 열심히 구워 먹는다고. 그렇지만 목사님은 그런 비판을 들으면서도 요지부동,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그 목사님의 부친이 목사님이었습니다. 너무 가난해서 제대로 먹지를 못했고, 그래서 다 자신이 키가 크지 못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열심히 고기를 먹어야 키가 클 수 있다. 키 크기를 바라고 고기를 먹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우습지만 그땐 그랬습니다. 가난하면 고기 제대로 못 먹습니다. 고기 먹는 자유가 사라지는 겁니다. 우리는 마음대로 고기 먹고, 마음대로 책 사보고, 마음대로 옷 사입고, 마음대로 여행하고, 마음대로 돈 쓰면서 누구 눈치 보지 않고 살고 싶어 합니다. 이 속에는 자유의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자유를 누리면서 살고 싶어 합니다. 자유가 없는 삶은 인간다운 삶이 아닙니다. 자유는 인간 삶의 기본입니다. 자유는 그만큼 소중합니다. 그러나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특히 더 소중합니다. 자유를 누리다가 빼앗긴 사람, 그 사람은 자유를 목숨보다 귀하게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에게 자유의 회복은 곧 인생의 회복입니다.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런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그토록 소중한 자유를, 자유가 어디서 왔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정말 놀랍게도 그 자유 속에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유도 들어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께 순종할 자유도 있고 하나님을 거역할 자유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그야말로 완전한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 자유가 극적으로 나타난 것이 선악과 따먹을 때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따먹지 말라. 딴 건 따먹어도 된다. 이건 따먹지 말라. 따먹으면 죽는다. 이게 강조어법을 사용해서 경고를 하셨습니다. 아담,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는 너 마음대로 따먹어도 좋아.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따먹지 마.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자유가 없다고 하면 이 명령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자유가 있으니까요. 따먹어도 되고 안 따먹어도 되는 자유가 있으니까 이 명령은 의미를 지닙니다. 아담은 그 경고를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다. 하나님은 아담이 선악과 따먹을 것도 아시면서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책임을 물으신다. 따지자면 하나님이 잘못하신 것이다. 만약 인간을 동물로 본다면 그 말이 맞습니다. 고양이 앞에 생선을 놓고서 절대 먹지 마라. 주인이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조금 있으면 고양이는 생선 다 먹어버립니다. 그 명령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그런 식으로 본다면 하나님이 잘못하셨다는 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을 고양이 수준으로 말하자면 순종할 수는, 순종할 수 없는 질 낮은 수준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자유를 자기 원하는 대로 행사할 수 없는 수준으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사람들은 또 이런 말도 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인데 아니 인간이 죄짓지 않도록 만들어 놓으면 되지 않느냐. 좋은 쪽만 선택하도록 만들어 놓으셨으면 될 텐데, 이 또한 그럴듯한 말입니다. 그것은 인간을 로봇이나 기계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건 자유가 없는 겁니다. 제한된 자유. 그 자유는 완전한 자유가 아니니까요. 또 사람들이 쉽게 하는 이런 말들 있죠. 자유의지와 하나님의 예정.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구원 안 하기로 예정하셨다, 구원하기로 예정하셨다, 그 하나님의 소관이다. 그러니까 나는 할 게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자유의지를 행사하면 하나님의 예정이 없는 것이고, 하나님이 예정을 하셨다고 하면 인간의 자유의지는 없는 것이다. 제가 질문해 봅니다. 혹시 살아오시면서 하나님의 예정 때문에 자유의지에 불편함을 느끼신 분 계십니까? 마트에 가서 물건 사는데 하나님이 이건 예정 안 하셨으니까 못 사고 이건 예정하셨으니까 사고 이렇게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없어요. 제 주위에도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이걸 이론적으로 말을 하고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아니 수백 년 동안 싸우고 있습니다. 이걸 탁상공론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정은 누구 소관? 하나님 소관입니다. 하나님이 알아 하실 문제입니다. 자유의지는 누구 소관? 내 소관입니다. 내 마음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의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예정 백 퍼센트, 신비롭게 좋아하는 건 하나님 소관입니다. 인간이 거기에 감노하라 배노하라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하나, 하나, 하나님께서 그 아름답고 좋은 에덴 동산을 선물하셨는데 이런 명령 하나도 내리면 안 되는 겁니까?
아니, 여러분에게 이 봉선동 땅만한 땅을 주시고 거기에다가 아파트 동으로 해서 한 열 동 정도 공짜로 주시고, 그리고 거기 정원도 만들어 놓으시고 거기 한가운데에 나무 한 그루 심어 놓고 우리 보고 이 나무는 손대면 안 돼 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나무 손 안 대기 위해서 이 땅을, 아유 하나님 그러려면 그 땅이고 아파트고 안 받으렵니다, 이렇게 하실 분 계세요? 일단 받아놓고 주위에 울타리를 치든지 가시철망을 치든지 손을 안 대면 될 것 아닙니까? 인간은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왜 해필 이 문제만 오면 <laughs> 그렇게 삐뚤하게 생각하는지 난 이해가 안 됩니다. 또 이런 생각도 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가장 높으신 분이십니다. 얼마든지 명령하실 수 있고 얼마든지 피조물로부터 순종을 요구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군목으로 있었는데 군목 시절에 우리 연대장님이 한 번은 읍내에 나가서 자기 우리 부대 병사들을 보았습니다. 병사들 부대 마크가 있는데 그 마크를 가지고 있는 병사들이 술집에 식당에 거리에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꼴보기 싫었던 거예요. 돌아와서 명령을 내렸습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 우리 부대원들이 그런 모습으로 걸리면 영창이다. 그렇게 해서 병사 한 명이, 한 명인지 몇 명인지 이 명령을 어기는 바람에 영창에 갔습니다. 근데 제 귀에 어떤 소리가 들리느냐 하면 장교 한 분도 걸렸는데 장교라서 봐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열을 받았어요. 연대장님한테 갔어요. 연대장님, 이건 잘못했습니다. 이 장교도 벌 받아야죠. 여러분 생각 어떠세요? 벌 받아야죠. 그래서 연대장님, 아 그럼 벌 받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도 벌 받았어요. 그분은 지금까지도 제가 그렇게 한 줄 모릅니다. 우리 교회 교인이었는데요. 그때 우리 부대 안에 그 누구도 연대장님의 명령이 부당하다고 생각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항, 저 항의하지 않았어요. 지휘관은 당연히 부대의 품위와 군인 병사들의 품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부대원들은 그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받아들였습니다. 따지고 보면 그때 그 연대장님의 나이, 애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으니까 아마 사십 대 중반이었을 겁니다. 그 젊은 지휘관에게 복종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하면 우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께 대한 태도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되, 되, 어떻게 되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선악과를 만드신 것도 금하신 것도 하나님 뜻대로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거기에 인간이 토를 달 권리가 있습니까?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 정도 법도 정하면 안 됩니까? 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법을 어겼을 때 경고를 이미 강조해서 했던, 했는데 그 벌을 내리시면 안 되는 겁니까? 내리실 수 있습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에덴 동산을 선물로 받았으니 감사하면서 복종하는 것 당연합니다.
그 큰 복을 받았으니 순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도 아담은 불순종했습니다. 아담은 자기에게 주신 그 자유를 사용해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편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완전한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반드시 죽는다고 한 그쪽을 택했습니다. 그는 아내의 말과 뱀의 유혹에 다 넘어가서 금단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말하자면 그는 목숨을 걸고 자기의 자유를 행사한 겁니다. 그는 자기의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했습니다. 그는 자유를 사용해서 불순종을 택했습니다. 그 선택에는 책임이 뒤따릅니다. 그리고 그의 불순종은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한 가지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담은 자유롭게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담 이후로 인류는 보다 완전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몸부림쳐왔습니다. 자유를 박탈당하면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다고 부르짖어 왔습니다. 자유 없는 삶은 연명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정상적인 인생이 아닙니다. 그런데 자유를 누리지 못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노예, 종들입니다. 그들은 부모 잘못 만나서 노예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전쟁에 져서 노예가 될 수 있습니다. 빚을 갚지 못해서 노예가 될 수 있습니다. 인신매매범에게 납치가 돼서 노예로 팔리기도 했습니다. 어떤 경우든지 노예가 된다는 것은 정말 인생이 억울해지는 일입니다. 억울하기 짝이 없는 일입니다. 사람 대접 못 받습니다. 주인의 소유물에 불과합니다. 당연히 자유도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은 나쁜 결과가 나올지도 모르는데, 아니 나쁜 결과가 나올 것을 아시면서 왜 인간에게 자유를 주셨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아예 자유를 주지 않고 기계처럼 입력을 딱 시켜놓았으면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텐데 말입니다. 답입니다. 하나님은 그만큼 자유를 행사하는 인간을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자유를 행사해서 생각하고 자유롭게 느끼고 자유롭게 사랑하고 자유롭게 행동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자유롭게 나오는 그 인간을 원하신 겁니다. 로봇이나 기계 같은 인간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불순종을 각오하고 자유를 주셨습니다. 자유를 주신 것은 인간적인 표현으로 본, 표현을 해본다면 자유를 주신 것은 하나님 편에서의 모험이라고 감히 말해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인간의 자유로운 반응을 중시하셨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인간과 자유롭게 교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인간을 특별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인간을 특별히 사랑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이 변한 적이 없습니다. 인간의 타락 후에도 하나님은 인간을 계속해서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인간을 죄에서 구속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예수님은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담당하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죄로부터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율법으로부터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안에 들어왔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자유하게 하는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율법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자녀는 당연히 자유인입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진정한 자유인이 된 사람으로서 예수 믿고 얻은 자유를 본래의 목적에 따라 사용할 차례입니다. 그 옛날 아담과 달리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하나님께 순종하는 편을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담은 실패했지만 우리는 성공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유를 사용해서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우리는 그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종노릇 할 것이 아니라 서로 피차 종노릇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으로 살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유인이면서 동시에 종이라는 이중 신분을 가지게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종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런데 종은 자유가 없는 사람입니다. 자유인인데 자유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좀 따져봅시다. 아니, 죄에서 자유를 얻었는데 다시 자유가 없는 종이 되어야 합니까? 죄의 종은 이해가 되는데 의의 종은 그럼 무엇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또 던집니다. 무엇이 자유인인 우리를 종이 되게 만드는가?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자유를 내려놓고 누군가의 종이 되도록 하는가? 자유를 포기해도 좋을 만한 그 무언가가 우리의 인생에 존재하는가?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러한 인생에 대한 중요한 원리를 알려줍니다. 본문 앞에 출애굽 이십 장, 출애굽기 이십 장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십계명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십계명 다음에 신상 만드는 거라든지 제단 쌓는 문제를 간단하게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장에 들어와서 본격적으로 율법의 세부 항목들이 열거됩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본문입니다. 본문은 사회법 혹은 사회도덕법 제일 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고 그만큼 인상적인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그 내용이 히브리 종에 대한 규범입니다. 동족의 종이 된 히브리 사람이 어떻게 자유를 얻느냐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자유를 얻는 문제뿐만 아니라 자유를 포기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언급을 합니다. 그 점이 우리의 주목을 끕니다. 히브리 사람들은 빚을 갚지 못해서 팔려서 동족의 노예가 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본문의 규정에 따르면 그들은 육 년 동안 종살이하고 칠 년이 되면 자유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그 종이 미혼으로 종이 되었다면 미혼 그대로이면 혼자 나가면 됩니다. 기혼으로 종이 되었다면 아내와 함께 자유인으로 나가면 됩니다. 근데 미혼으로 왔다가 주인이 아내를 얻어준 경우는 문제가 다릅니다.
그럴 경우에 종은 혼자 나가서 자유인이 되어야 합니다. 아내와 자유는, 아내와 자녀는 그대로 주인의 종으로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들은 이 자녀와 아내는 여전히 주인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주인이 주었고 주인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규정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드디어 육 년이 지났습니다. 고대하던 자유의 날이 왔습니다. 아내와 자녀들은 아직 주인의 종입니다. 그 점은 좀 마음 아프지만, 그런데 그들은 처음부터 종이었으니까 자유의 맛을 모릅니다. 자기는 다릅니다. 혼자라서도, 혼자서라도 자유를 되찾고 싶을 겁니다. 자유인이 되면 더 이상 주인의 명령을 받지 않아도 됩니다. 열심히 일하면 이제 빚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악물고 노력해서 돈을 모으면 가족의 자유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족이 다시 모여서 오순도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내와 떨어져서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다. 자녀들 얼굴 보지 않고는 단 하루도 견딜 수 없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지금 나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하다. 우리 가족과는 한시도 헤어질 수 없다. 먼 훗날 돈 모을 때까지 기약하기에는 마음이 너무 급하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문제는 또 있습니다. 그동안 자기가 모셔왔던 그 상전이 너무 좋은 분이라서 자기를 부모님처럼 대해주셨다고 하면, 그동안 잘해주신 은혜가 너무 고맙다면, 그래서 그냥 모시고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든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시 말해서 사랑하는 처자식과 헤어지기 싫다. 마음 따뜻한 상전과도 헤어지기 싫다. 나는 지금 이대로 사는 것이 가장 좋다. 이런 마음이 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혼자서 자유를 누리며 사는 것보다 가족과 함께 종으로 사는 편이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족과 함께 할 수만 있다면 그 어떤 희생도 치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가족과 함께 위해서라면, 가족과 함께 하기 위해서라면 칠 년 만에 찾아온 이 자유도 포기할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바로 그럴 때에 대한 규정입니다. 자유가 가장 소중한 것이지만 더 소중한 것을 위하여 자유를 포기해도 좋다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는 겁니다. 혼자서 자유인으로 살 것인가, 남아서 가족들과 함께 노예로 살 것인가. 이때 가족들과 함께 종으로 살기로 선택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본문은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줍니다. 본문 오 절입니다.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자, 보십시오. 종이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한다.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다. 이건 자유를 포기하는 엄청난 선언입니다. 사랑 때문에 자유를 포기했습니다. 상전을 사랑하고 처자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유를 포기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이때 자유를 포기하는 것은 생각만으로 안 됩니다. 말만으로도 안 됩니다. 자유 포기 선언은 분명해야 합니다. 다음과 같은 가시적인 조치가 뒤따라야 합니다. 종이 그런 의사를 밝히면 상전은 그를 재판장에게로 데리고 갑니다. 재판장은 본래 하나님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재판장에게로 간다는 말은 공개된 장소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서 선포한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후회와 번복의 여지를 완전히 없앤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주인은 재판장 앞으로 데리고 간 다음에 주인은 종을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거기다가 송곳을 가지고 귀를 뚫어버립니다. 그때부터 종은 영원히 상전을 섬기면서 살아야 합니다. 귀를 뚫는 것은 자유를 포기했다는 엄청난 결단의 표현입니다. 귀를 뚫은, 뚫은 사람은 누구나 그를 보면 그가 누구의 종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희년을 맞이하거나 주인이 돌아가시면 종은 아마 자유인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귀를 뚫는 것은 엄청난 결단입니다. 왜 귀를 뚫었을까요? 고대 근동인들에게 있어서 귀는 예속의 기관입니다. 예속의 기관. 귀를 뚫었다는 것은 완전한 예속과 완전한 복종을 뜻합니다. 그것은 자유를 완전히 포기하는 것입니다. 귀를 뚫는 것은 이제 내 인생에서 자유라는 단어를 없앤다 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자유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유를 포기하는 것, 이건 인생을 거는 결단입니다. 최고의 행복이라고 믿은 것을 위하여 최고의 특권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취소할 수도 없고 두 번 할 수도 없는 결단입니다. 인생의 필수품인 자유를 포기하고 최고의 특권인 자유를 포기하고 최고의 행복, 사랑을 위해서 인간다운 삶을 포기한 그러한 결단입니다. 어마어마한 결단입니다. 여러분은 이 결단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도 이런 결단을 내릴 수 있겠습니까? 심각한 질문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자유는 인생입니다. 자유를 위해서는 목숨도 겁니다. 종이 육 년 동안 이를 악물고 버틴 것도 바로 이 자유에 대한 희망 때문입니다. 이 희망을 포기하는 것은 가장 바보 같은 결정 아닙니까? 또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사랑 때문에 자유를 포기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자기 인생의 가장 소중한 보물을 내다버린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더 값진 보물을 발견한 행운아입니까? 그는 바보입니까? 행복자입니까?
본문은 자유 이상의 보물이 있다고 알려줍니다. 자유를 누리는 인생보다 더 고귀한 인생이 있다고 알려줍니다. 본문은 그것이 사랑이라고 가르쳐줍니다. 사랑을 위하여 자유를 포기할 수 있다고 가르쳐줍니다. 결혼이 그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남녀가 결혼하기 전까지는 자유롭습니다. 성년이 된 청년은 누구를 만나도 자유입니다. 집에 일찍 들어오든 늦게 들어오든 자유입니다. 늦잠을 자건 말건 아침밥을 먹든 말든 자유입니다. 물론 부모님은 속이 터지겠지만 수시로 샤워를 하든 며칠이든 씻지 않고 자든 자유입니다. 그러나 결혼하면 다릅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많은 행동들에 제동이 걸립니다. 밥 먹는 시간, 잠자는 시간, 그 외에 여러 가지 습관들을 서로 맞춰야 합니다. 그런 것들이 충돌하면 부부 싸움이 됩니다. 사소한 많은 것들이. 세수할 때 푸푸 소리 세게 낸다, 밥 먹을 때 쩝쩝 소리 낸다, 국 먹을 때 후루룩 소리 낸다. 부부 싸움의 원인이 됩니다. 치약을 허리부터 짜느냐, 끝부터 짜느냐 싸웁니다. 양말을 벗어서, 신은 양말을 벗어서 그냥 둘둘 말아서 던져 놓느냐, 펴서 갖다 놓느냐, 티비 채널 뭐 다 싸움거리입니다. 온갖 문제들이 부부 싸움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는 노력 없이는 좋은 생, 결혼 생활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결혼 생활은 일정 부분 자유의 포기가 뒤따릅니다. 그게 없으면 안 됩니다. 결혼은 시작부터 포기가 있습니다. 남편 외에 다른 모든 좋은 남자들 다 포기하는 겁니다. 아내 외에 다른 모든 좋은 여자들 포기한다는 선언 아닙니까? 결혼은 오직 배우자 한 사람에게 자신을 묶어둔다는 선언입니다. 경제 문제, 취미, 습관, 직업, 종교, 나아가서 배우자 쪽에 부모, 가족, 친척, 친구, 이 문제가 다 걸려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결혼은 많은 양의 자유를 포기해야 가능합니다. 그런 속박이 싫어서 결혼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 목숨 걸고 사랑할 짝지를 못 만나서이겠죠. 아니면 상대방에 대한 사랑이 부족해서일 겁니다. 사랑은 어떤 속박도 각오하게 만듭니다. 어떤 어려움도 뛰어넘게 만듭니다. 기쁠 때, 슬플 때, 즐거울 때, 힘들 때에도 사랑은 서로를 묶어주고 그걸 뛰어넘는 행복을 맛보게 해줍니다. 사랑은 결혼 생활 중에 생기는 온갖 고생도 이겨낼 힘을 줍니다. 심지어는, 심지어는 배우자를 위해서, 배우자와 함께하기 위해서 부모와 연을 끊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을 생각해 보면 다 알죠, 알겠어요? 알지 않겠어요? 사람은 자유에도 목숨을 걸지만 사랑에도 목숨을 걸지 않습니까? 아가서 팔 장 육 절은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고 표현합니다. 사랑을 따라오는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고 불길같이 일어난다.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졌는지를 알려줍니다. 사랑은 인생을 새로운 차원으로 인도하고 새로운 차원의 행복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사랑은 자유를 뛰어넘는 능력도 있습니다. 우리는 주어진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도 있지만 강렬한 사랑 때문에 그 자유를 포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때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사용해서 자유를 포기하는 쪽을 선택하는 겁니다. 이때의 자유를 우리는 자유를 포기하는 자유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더 못한 삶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선택하는 결단입니다. 더 높은 차원의 행복을 위한 결단입니다. 그러므로 자유의 포기가 무조건 인생의 포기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인생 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인생 희망일 수 있습니다. 자유 없는 인생은 끝난 인생이라고 말해서도 안 됩니다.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롭고 더 멋진 인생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원리를 예수님에게서 발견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자유자지요. 예수님은 천국 보좌, 그 영광을 그런데 버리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오셔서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셨습니다. 섬김의 삶을 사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로써 인류 구원의 길을 활짝 여셨습니다. 활짝 열리는 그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신 겁니다. 종의 길을 걸어가신 겁니다. 그렇게 사셨기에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께서 그 영광과 그의 자유를 포기하신 결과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진정한 자유인이 되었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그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려고 하면 거기에는 자유, 자유의 포기도 뒤따라야 한다는 뜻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 이것도 역시 자유 포기가 그 속에 들어있습니다. 자유를 포기하지 않고 자기가 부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유를 포기하지 않고 십자가를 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영적으로 우리에게 적용해야 됩니다. 우리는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평생 나는 예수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요. 감사하기 때문에요. 선포할 수 있습니다. 그 증거로 귀를 뚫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자유를 포기하고 영적으로 귀 뚫은 종으로 살아야 합니다. 나는 예수의 종으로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너무 좋아서 지금까지의 자유를 포기한다. 나는 내 귀를 뚫었다. 이런 선언을 의미합니다. 그런 선언을 한 사람이 예수를 나의 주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삶이 쫙 열리는 겁니다. 세상이 주지 못하는 놀라운 행복, 놀라운 평안을 누리는 차원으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실 우리는 종종 두 가지를 동시에 원합니다. 자유도 누리고 싶고 자유를 포기한 후에 수준 높은 삶도 누리고 싶어합니다. 마음으로는 귀를 뚫어놓고 생활 속에서는 귀를 절대 뚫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쪽 크리스천일 때가 많습니다. 예수를 주님이라고 부르지만 실제로 주님이 시킨 대로 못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맏이른 소금이 되고 말 아래 놓인 등경, 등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 비겁한 신앙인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에게 불순종의 자유까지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꼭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자유를 포기하는 자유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예수께 예속된 종이다. 나는 예수께 복종된 종이다. 이렇게 선언 해놓고 영적으로 귀를 뚫은 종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런 삶을 통하여 사랑과 감사로 가득 찬 놀라운 인생이 여기 있다고 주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잊지 마십시오. 자유를 포기하는 자유, 행복한 종이 된 진정한 자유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차원 높은 비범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